파마리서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파마리서치 최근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끊임없이 상승하기 때문에 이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제가 오늘 이 파마리서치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파마리서치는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크게 부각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 파마리서치가 이렇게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실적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상장된 지 좀 된 종목인데, 지금까지 봤을 때 실적이 단 한 번도 줄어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연간으로 보시면은 2019년에 영업이익이 191억, 다음에 334억, 525억, 659억, 그리고 923억, 올해는 1239억 원, 내년에는 1526억 원, 자, 2026년에 1841억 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 한 번도 역성장 한 적 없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참 장기 투자하기 적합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렇게 상승률이 또 더 높게 나오는 이유는 이 파마리서치의 제품이 사실 이 글로벌적으로 널리 퍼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멀리 퍼지려면은 현재로서는 이 미국이나 이 북미나 남미 쪽에 이제 진출하게 되면은 시장이 정말 커질 수가 있는데 아직 진출한 게 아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계속해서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CVC 업체를 통해서, 글로벌 CVC 업계를 통해서 대규모 그 투자를 유치를 했죠. 무려 2천억 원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이게 뭐 별로 할인을 받고서 이렇게 투자를 한 것도 아니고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른 상태에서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했다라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투자한 업체가 이제 유럽계 자금인데, 이 투자한 자금이 2천억 원이나 되는데 이 2천억 원을 얘네들이 어떻게든 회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기업 가치를 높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CVC가 기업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도와줄 거예요. 이 파마리서치를 유럽 진출을 하는데 또는 미국 진출을 하는데 있어서 도움을 계속해서 줄 겁니다. 그래서 해외 그 진출에 대한 속도가 만약에 뭐 한 4년 걸릴 게 한 2년으로 줄어든다던가 이래서 이 글로벌적인 제품을 이제 만드는 그런 시기가 조금씩 앞당겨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9월 수출입 지표가 나왔는데요. 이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이번 3분기에 수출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역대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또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꾸준히 이제 우상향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가의 움직임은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닙니다. 굉장히 천천히 올라가서 좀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 이 종목 자체가 원래 스타일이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좀 느린 속도라고 해도 지금 올해 2월 달부터 지금까지만 하더라도 벌써 158%나 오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오래 가지고 가면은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 상승이기 때문에 이 상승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좋다고 해서 무작정 쫓아붙으면 안 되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한번 나오게 되면은 상당한 조정 기간을 걸치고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준 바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철저히 좀 빠졌을 때 공략을 하시면서 가져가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유자 여러분들은 자, 여기서부터 추가 상승이 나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비중을 줄여놨다가 다시 한번 주가가 빠졌을 때 그때 업황이 계속해서 괜찮고 실적이 좋다라고 예상이 된다라면은 저가에 다시 매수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한 전략으로 가기에 적합한 종목이니까 매매에 꼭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